어느 한겨울 밤 하늘에서 눈이 살랑살랑 떨어지던 가운데 유명 가수 진해성의 삶의 가슴 훈훈하고 뜻밖의 사건이 일어났다. 이 사건은 빠르게 대중의 화제가 되었고 수백만 명의 관심을 끌었으며 KBS, SBS, JTBC 등 주요 TV 채널의 방송을 장악했습니다. 온 세상이 축제 장식으로 물들고 경쾌한 노래가 흘러나오는 명절. 진해성은 인생을 영원히 바꿀 수 있는 선물을 받는다. 익명의 팬이 그의 은행 계좌로 거액의 돈을 이체했다. 이 엄청난 행위에 진해성은 말문이 막히고 감사와 불신으로 마음이 가득 찼다. 하지만 놀라운 관대함 속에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다. 가수의 개인 은행 계좌 정보가 유출된 사실이 밝혀져 사생활과 안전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 진해성은 인지하고 즉시 당국에 사건을 신고했다. 정의감과 자신과 동료 연예인을 보호하려는 열망에 힘입어 그는 익명의 팬의 신원을 밝히기 위해 악명 높은 개인 조사에 착수합니다. 끊임없는 추적과 셀 수 없이 많은 잠 못 이루는 밤을 통해 진해성은 의문의 팬의 정체를 알아내는 데 성공한다. 그는 중요한 결정에 직면했을 때 받은 돈을 전액 상환함으로써 타협하지 않는 정직성과 깊은 원칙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무자비하고 정직한 행동은 팬들과 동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뛰어난 인물로서의 명성을 확고히 했습니다. 진해성은 충성스러운 지지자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에서 예상치 못한 여정에 대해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개인적인 경계와 사생활을 존중해달라고 겸손하게 요청했으며 공적인 인물과 사생활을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팬들로부터 받는 사랑과 격려는 그에게 큰 의미가 있으며 언제나 영감과 힘의 원천이 되어왔습니다. 이번 사건은 연예인들이 개인의 안전과 보안과 관련해 직면한 위험과 어려움을 팬들에게 상기시킬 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경계 윤리의 중요성과 공인의 사생활에 대한 존중을 상기시켜줍니다. 진해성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언론의 끊임없는 조사 속에서도 자신의 새로운 플랫폼을 사용하여 개인의 안전과 정직을 옹호하는 모범적인 역할 모델로 떠올랐습니다. 진해성은 이번 경험에 깊은 감동을 받았으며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향후 유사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개인정보 보호에 노력하고 있으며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소중한 인사이트를 팬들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개방적이고 정직한 의사소통을 자신과 헌신적인 지지자들을 위해 안전하고 존중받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김호정의 이야기는 명성의 복잡성을 조명하고 우아하고 엄숙하게 미끄러운 바다를 항해하는 방법에 대한 지침을 제공함으로써 희망과 영감의 등불 역할을 합니다. 개인의 안전과 정직성에 대한 그의 타협하지 않는 헌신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지속적인 흔적을 남겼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 자신에게 충실하는 것의 중요성을 영원히 일깨워 주었습니다.